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 이번에 제작한 에이타 뷰티 클리닉 홈페이지 사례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저희가 어떻게 제작을 했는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들 요건이 충족돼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첫 번째, 기획형으로 사이트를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 세 번째, 관리가 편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상담 예약이라든지 이런 부분 편해야 되겠고요. 네 번째, 검색 기반에서 검색이 잘 돼야 된다. 네이버의 키워드 광고, 네, 구글의 예, 유료로 상하는 ads 광고가 아니라 네, 자연 검색에 있어서 에스이오, 검색 엔진 최적화가 잘 되어야 한다라는 부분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제작한 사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타 뷰티 어, 클리닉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 성형외과 피부과 기반의 사이트입니다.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기획형으로 사이트를 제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주변의 많은 병원들, 경쟁사 병원들을 저희들이 체크를 하고 지역 기반에서도 포지셔닝을 확인하고 키워드 부분에서도 어떻게 검색이 되는지를 확인합니다. 이를 통해서 사이트를 제작하게 되고요. 저희 크로스 디자인에서 에이타 뷰티 클리닉을 위해서 저희가 제안한 내용입니다. 네, 이 제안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사이트를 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스토리보드가 나가고 그 다음에 컨텐츠에 대한 디자인, 촬영 이런 부분들이 다 이루어진 다음 사이트가 제작이 시안이 제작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요즘 경쟁사 성형외과 피부과들이 굉장히 광고지 같은 느낌의 디자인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과 차별화된 네, 강남에서 운영하고 있는 예, 고퀄리티 병원의 이미지를 최대한 살리고자 했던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에 예, 중점을 두고 제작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크로스 디자인의 제일 강점인 검색 엔진 최적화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글에는 웹마스터 도구라는 것이 있고요. 네이버에도 웹마스터 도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검색 엔진, 네이버와 구글에서 직접 해당하는 사이트를 checking해서 점수를 매기고 이 부분에서 상위로 노출될 수 있는 요건에 합당한 사이트들만 상위로 최대한 끌어올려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만든 병원인데요. 네이버가 평가했습니다. 웹표준을 준수하는 상위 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네이버의 어, 구글 크롬 파이어폭스, 사파리, 그 다음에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익스플로러, 엣지 브라우저에서 어, 웹표준을 준수한다는 것은 더블유 쓰리 씨 세계 표준 규약을 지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브라우저에서도 잘 뜬다라는 것입니다. 카카오톡 브라우저, 네이버 앱 브라우저에서도 잘 뜬다. 그리고 안정적이다. 그래서 사이트가 잘 부서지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검색 로봇 수집, 컨텐츠 관리, 사이트 구조, 사이트 활성화 잘 돼 있고요. 검색 로봇 수집 요건에서 이 밑으로도 네 가지 항목이 더 있어서 총 여섯 가지, 아, 열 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을 충족하고 있는 사이트가 이걸 충족하지 못한 사이트보다 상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크로스 디자인은 철저하게 이 부분을 지켜서 사이트를 제작하고 있다 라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 지역적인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저희가 해봤는데요. 보시게 되면 노원에 있는 교정치과, 내가 노원에 거주한다고 봤을 때 모바일에서 검색하면 여기 다섯 개가 나오고 파워링크 유료 광고죠. 클릭하면 아마 이만 원 정도 나갈 것 같은데요. 요즘은 자연검색에서 확인들도 많이들 하시죠. 그러면 자연검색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원다인 치과가 현재 이 등이고요. 그 다음에 서울미치과가 현재 오 등, 하이미소치과가 네, 칠 등이네요. 크로스 디자인에서 노원에 있는 병원 세 군데를 했는데 이렇게 검색이 잘 되고 있는 걸 보니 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요즘 젊은 분들은 구글에서 검색을 많이 하니까요. 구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교정치과를 했을 텐데요. 광고하면 다 비용일 텐데 이건 돈 내면 누구나 일 등 하겠습니다. 내려보면 서울미치과가 여기선 일 등이네요. 노원다인치과 이 등, 삼 등, 하임미소치과 오 등. 탑 오 안에 이렇게 점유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이렇게 검색 엔진에 최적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강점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와 기반해서 반응형 웹사이트를 저희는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브라우저를 줄여보면 사이트가 이렇게 해당하는 화면에서 최적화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브라우저가 타블렛 브라우저가 되었을 때에도 거기에 맞춰서 최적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네, 피씨가 되었을 때도 피씨에 최적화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반응형 웹사이트인데요. 피씨와 모바일을 따로 하는 그런 성형외과 피부과 웹사이트들은 피씨로 오백 명, 모바일로 오백 명 온다면 반응형에서 칠백 명이 왔을 때 이 사이트가 상위로 갈 확률이 높아지겠고, 또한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에 대한 항목이, 체크 항목이 우수하다면 그 사이트가 더더욱 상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이 부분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다는 것이 강점인데요. 저희 크로스 디자인에서 제작한 아이엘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도 반응형 웹사이트겠죠. 저희 크로스디자인은 업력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 구 년이 넘었습니다. 현재 운영 관리하고 있는 사이트가 오백 개가 넘는데요. 그 중에 어, 저희가 성형외과, 피부과 같이 검색 부분에서 매칭이 되고 잘 돼야 되는 곳들은 당연히 모든 사이트가 반응형 웹사이트인 것은 당연하겠고, 그리고 텍스트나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이렇게 살려서 대부분 이런 거 포토샵으로 통으로 넣는 경우들도 많죠. 어, 이게 검색이 될 수 있는 요건들을 하나하나 살리는 크로스 디자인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전부 다 글씨로 살리는 것이 홈페이지가 검색이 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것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또 하나 운영관리 유지보수 부분에서도 이 사이트에서 직접 이런 부분들을 수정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 어떻게 할까? 저희가 이렇게 제안 드리는 것처럼 동영상으로 매뉴얼 드리게 되니까 직접 예, 수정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검색 엔진 최적화를 이렇게 사이트의 최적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검색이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을 보겠습니다. 아이엘 성형외과는 유튜브에 대한 활용을 잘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네, 저희가 제공을 하였고요. 그 다음 시설에 대한 네, 강점이 있는 부분을 바로 어, 직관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 부분에서 기획적인 부분을 저희가 제안을 했습니다. 뷰 성형외과는 이번에 오픈을 한 곳인데요. 뷰 성형외과는 네, 칼라에 대한 부분이 예, 귀족적인 느낌의 칼라 베이스에서 고객사에서 요청하는 부분들을 최대한 지켜서 사이트가 제작이 된 사례다 말씀을 드리겠고, 또한 여기서 사진에 대한 부분을 본다 하면 before and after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후 사진 같은 경우에도 클릭을 하면 로그인이 뜨겠고요. 그래서 로그인도 제가 소셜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고 다시 들어가서 제가 보게 되면 그래서 로그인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했고요. 사십오 도. 네. 모바일에서도 이 부분은 최적화돼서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적화해서 사이트에서 나오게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크로스 디자인은 이렇게 강점을 가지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이탑 뷰티 클리닉 같은 경우엔 이벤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네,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 어, 에이탑 울세라를 치료를 받고자 한다면 이렇게 페이지에 들어와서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아마, 이마 필러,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엔 원하는 시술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패키지화해서 바로 예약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구조화가 되어 있고, 관리자에서 이 부분은 확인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부분과 기능적인 부분까지도 이렇게 크로스 디자인이 지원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저희가 동영상으로 이렇게 제안 드리는 것처럼 저희가 동영상으로 매뉴얼이 나가겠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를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영역들을 최대한 열어놔서 이런 부분들을 고치는 부분까지 크로스 디자인에 의뢰하지 않고서도 직접 관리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이런 올리는 부분들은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텍스트 부분들도 직접 수정이 가능하겠고, 예, 사내에 예, 포토샵에 대한 부분이 예, 숙달된 분이 계신다면 이런 부분 또한 직접 수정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리자 화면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현재 운영 중이기 때문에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어, 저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예약을 하게 된다면 온라인 예약을 하게 되겠지요. 온라인 예약 부분에서 보시죠. 체계를 보시면 진료 과목 선택하고 해당하는 A탑과 V탑 할 거야, 여우 울세라 할 거야 선택, 넥스트 다음 단계. 나는 십칠 일 날 네, 네 시에 이름과 그 다음에 이메일, 연락처 내용 다음 단계를 누르게 되면 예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자기의 이름 기반으로 해서 자기의 예약 화면이 내역이 보여지게 되겠고, 관리자 쪽에서는 이 진료 과목과 추가 진료 날짜, 그 다음에 이름과 이메일, 연락처 이 부분이 관리자 단에서 확인이 되겠습니다. 직접 전화로 연락 오신 분은 고객사에서 직접 병원에서 새 예약을 클릭하고 그곳에서 예약을 잡으시고 관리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문의라든지 이런 부분에 전환 스크립트가 필요한 부분들도 꼼꼼하게 마케팅 기반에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크로스디자인은 마케팅에 최적화된 사이트에 최대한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소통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잘하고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중간에 어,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통이 잘 되면 사이트가 잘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을 지금 쭉 저희가 구 년째 잘 지키고 있는 부분입니다. 크로스 디자인과 함께라면 검색 엔진 최적화를 통해서 사이트가 최대한 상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서 일 년에 키워드 광고 비용으로 나가는 비용이 일억 정도 소모되신다면 자연 검색이 되어서 해가 갈수록 그 광고비가 네, 십 퍼센트씩만 줄어들어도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이 웹표준을 기반해서 안정적인 브라우저 서비스, 검색이 되는 사이트, 관리가 용이한 사이트, 디자인이 네, 차별화되고 기획이 되는 어, 디자인이 살아있는 사이트로 제작을 해드릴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